유사스, 컨커, 스컬투 발할라, 해머 발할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엠지쓰리 발할라까지 총 네 가지 종류가 나왔거든요. 권총이랑 기관총부터 먼저 보자고요. 좀비 클래식에서 쓴다는 가정하에 비교를 할게요. 데저트 한번 보겠습니다. 야, 백십팔이야? 완전 구리네. 스컬세븐. 얘는 강화한 게 백이십이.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야, 데미지를 풀강을 때렸는데 여러분들 헤드 데미지가 백이십이에요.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이게. 심지어 얘 이것까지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칠십칠. 진짜 이거는 강화를 안 하는 게 맞아. 집탄율은 좋으나 데미지가 기반이 안 돼 있으면은 필요가 없죠. 배버리. 어, 오야, 강화 잘했네. 오, 하지만 얘도 백십을 못 넘고 있다는 거? 빅토리 한구 칠십오. 굉장히 저조하죠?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발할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파츠라든지 지금 강화가 안 되고요. 야, 기본 몸 데미지가 백십이냐? 이백이 넘네. 강화랑 파츠가 안 돼 있는 게 이백이야. 어, 이러면은 이제 얘기가 데저트 무기를 봤을 때 강화 데미지 풀강화를 하자면 그래봤자 얘는 강화 풀해도 백삼십육밖에 안 돼. 헤드 데미지가. 하지만 여기에 파츠까지 박힌다고 한다면 뭐 건부 육을 한번 박아볼게요. 이백사십오, 이백십사. 얘 데미지 풀강을 하고 건부 육을 해야지 얘를 간신히 뛰어넘네. 그러면 만대로 오 정도 하면 이제 비슷하겠죠? 이백십팔, 오, 이백십사. 건부 육짜리 말고 오짜리 쓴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기본적인 스펙이 일단은 얘는 내가 봤을 때 시패무기라서 그런지 좀비 클래식에서 뉴 클래식으로 설정하면 쓸 수 있긴 한데, 아니면은 뉴 클래식 좀비에서는 못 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무것도 안 박혀있는데 이 정도야. 집탄율이나 뭐 반동 이런 것들은 무게는 뭐 똑같은 것 같은데 그냥 아무것도 강화 안 된 데미지만 센 그냥 엠지쓰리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권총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발할라 스컬투인데 얘는 이제 우클릭을 하면은
뭔가 가슴이 뜨거워.
오, 삼팔삼, 삼팔오, 일구팔. 요게 이제 일반 스컬.
뭔가 가슴이 뜨거워.
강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빼고요. 오, 데미지 풀강하고. 오, 삼사이? 근데 얘는 아무것도 안 꼈는데 이 정도 데미지인데? 삼팔일. 데미지 일단은 얘가 강한 것보다 셉니다. 우클릭 연사. 아, 총알이 많은 대신에 이제 데미지는 조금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죠.
이백삼십구. 얘도 역시나 아마 좀비 클래식에서는 뉴 클래식 버전 말고는 뉴 클래식 좀비에서는 못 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거 영양제 맞아?
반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보-, 아시는 그거가 맞는 것 같아요. 스컬 원, 투. 얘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 A모드로 갔다가 그냥 헤드 치면은 데미지가 나, 꽤 나쁘지 않은데? 삼백 후반대가 나와가지고.
이거 영양제 맞아?
그치. 그러면 이제 배틀 파이슨, 배틀 파이슨은 만약에 이제 좀제에서 데미지 풀강이랑 얘랑 비교를 해보자.
뭔가 가슴이 뜨거워.
오, 삼육오. 근데 얘가 더 센데?
뭔가 가슴이 뜨거워.
어, 삼칠구. 배틀 파이슨 강한 것보다 더 세네. 그 다음에 이제 해머 발할라. 발할라랑 비교하려면은 역시나 데저트 해머랑 일반 해머랑 그 다음에 할로윈 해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무기가 없는 관계로 그냥 데저트 해머랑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일단은 뭐 거리가 딱 늘어난 거 아니고, 가슴 데미지가 천팔백칠십.
이거 영양제 맞아?
오, A모드 대가리가 사천사백팔십팔. B모드가 어느 정도 될까?
이거 영양제 맞아? 이거 영양제 맞아?
앞헤드가 이천팔백오,
뭔가 가슴이 뜨거워.
팔천사백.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좀클에서 해머로 일반 좀비 뒷헤드를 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이 뜨거워.
자, 그러면은 이제 당연히 이거는 뭐 비교할 것도 없겠네. 데저트 해머가 암만 데미지가 세봤자 쟤를 못 따라가겠지? 그냥 시원하게 데미지 풀강화를 한번 해놓고 비교를 해보자고요. 아까 뒷헤드가 팔천사백이었지?
이거 영양제 맞아?
아, 천이백. 어, 비교가 안 되고요. 얘랑 지금 비교를 하려면 여러분들 아까 이 앞헤드가 이천팔백이고, 아, 역시나 얘랑 비교하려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해머가 아니라 할로윈 해머랑 비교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브이브이아이피여도 할로윈 해머가 없으니까 지금 이번 시패 좀클에 못 쓰는 것 같네요.
이거 영양제 맞아?
좀 뉴클에서라도 쓸 수 있게 해주면 좋으련만 그게 안 돼? 그러면은 뭐하러 내놓은 건지 모르겠네. 마지막! 유사스 컨커. 자, 요게 이제 요번 시즌 패스 마지막 해금 레벨 무기고요. 우클릭이 도끼 소환, 도끼 투척은 우클릭 플러스 두 번. 오, 뭐야. 자,
이거 영양제 맞아?
천오백칠십삼. 몇 가지 차는 거지? 해... 도끼 특수탄이 지금 우측 하단에 계속 차고 있거든요. 일곱 개? 끝인가? 여덟 개? 가만히 있어도 차나?
뭔가 가슴이 뜨거워.
아홉 개. 열 개까지 가나? 열 개. 열 개 넘나요? 열한 개. 뭐야, 어디까지 차? 가만히 있어도 차네. 열두 개. 열두 개가 끝인가 보죠? 도끼 소환.
아, 우클릭 한번 누르면은, 아, 우클릭과 동시에 좌클릭이 공격이 가능합니다. 자, 이게 그러면은 경직과 넉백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중요할 것 같은데 확인해봐야지. A모드 일단 가만히 있으면 넉백은 좀 있고, 우클릭. 어, 이거는 대충 이제 경직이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뛰어. 그쵸, 경직이지. 확인사살 적용되나?
이거 영양제 맞아?
어, 확인사살 적용돼? 그리고 범위는 한 육 미터 정도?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도끼 던지는 거야. 근데 이 던지는 도끼는 데미지가
이거 영양제 맞아?
확인사살 적용이 안 되고요. 아, 우클릭 꾹 눌러도 되겠는데? 오, 이렇게 되는구나. 도끼 소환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디아블로의 바바리안 휘린드처럼 이렇게 범위가 어, 뒤에 사 미터도 맞아? 칠 미터가 맞다고?
뭔가 가슴이 뜨거워.
확인사살 적용하면은 팔백십일.
미칠 것 같아.
자, 이게 지금 건부 오짜리를 받긴 했는데 만약에 건부 육짜리가 아니라 이거를 육 티어 데미지 파워업이나 아니면 armor break, 스트레스, knockback, hold. Hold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육 티어짜리
이거 영양제 맞아?
구백 정도 되나요? 소좀이
이거 영양제 맞아?
오는 거 견제는 괜찮을 것 같은데 당연히 뭐 헤비 좀비는 씨알도 안 먹히겠지? 요렇게 때려야 되는데
뭔가 가슴이 뜨거워. 미칠 것 같아.
어... 글쎄요. 일단은 이 던지는 도끼 투척은 헤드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무차별로 막 쏘기보다는 이거를 그냥 도끼 소환으로 이용해서 계속 경직 주면서 이렇게 견제하는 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
뭔가 가슴이 뜨거워. 미칠 것 같아.
진짜 급하게 들어온다 하면 이렇게 도끼 던져주고 중간에, 아니면 계속 우클릭 눌러주는 거야. 잠깐만, 장전하면서도 도끼 소환이 되나? 오, 되네? 자, fast draw가 뭐 빨리 작용되진 않고요. 조금 선딜이 있어, 쏘기 전까지.
뭔가 가슴이 뜨거워. 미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우클릭 꾹 누르면 도끼 던지고,
이거 영양제 맞아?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도끼 소환하는 이 특수탄이 빠르게 소모되기 때문에 마냥 쓸 수가 없다는 얘기지. 직진 말고 왕복으로 해보자고. 그래야 되겠다. 자, 다시 계속 우클릭 눌러주면 될 것 같아, 중간에. 아, 삼십 레벨이면은 여러분들 보통 이제 삼십 레벨을 우리가 쓰는 무기가 뭐냐면 좀비제트에서 데몰리션 해머에다가 그 다음에 이그나이트 수류탄을 들고, 아니면은 키클롭스, 그 다음에 주무기가 이제 대체적으로 롤링 발칸, 엠이사구 라, 그랑버드 캐논 등등이 있는데 얘네랑 놓고 비교했을 때 살상력은 조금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유사스 컨커를 쓸만한 이유가 있을까? 얘네들이랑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좋은 거는 내가 지금 생각했는데 여기다가 뱀피릭을 박는다고 하면은 괜찮은 또 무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뱀피릭을 박으면은 이제 주변 좀비들을 때려가지고 피를 흡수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한 번에 흡수하려면 이게 도끼를 던져줘도 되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좀 가까이 가야 돼요. 이게 육 미터라고 했잖아. 육 미터에서 칠 미터 왔다 갔다? 안전거리는 육 미터라고 보면 돼. 이 정도 거리인데 가니메데나 얘네들 만나면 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마냥 또 때릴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 도끼가 때린다고 해서 이게 뭐 경직이 특별히 뭐 헤비한테 쓸 건 아니고 뭐 넉백이 있는 것도 아니야. 이렇게 총 먹었다 버리면 경직 먹나요? 어? 야, 이게 뭐냐? 어, 새로운 사실. 자, 우클릭 도끼 소환을 하고 총을 버려도 소환 시간이 끝날 때까지 유지가 된다. 잠깐만, 그러면 사고 버리고가 된다고? 이거 차면 진짜 말이 안 된다. 역시 안 차고요. 네, 들고 있어야 돼. 에미사구 라랑 똑같죠? 이게 예를 들어서 또 그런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 메런처럼 버려놓으면 B모드가 차가지고 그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네, 그거 방지해놨어요. 안 차죠? 가지고 있어야지만 찹니다. 꼼수는 막아놨네. 나도 생각을 해봤거든? 이거 버리고 계속 쓰면 되는 거 아닌가? 만약에 그거 할 거면 이거는 되겠네. 한 열두 개 정도 모아놓은 다음에 쓰고 도끼 던지는 건 되겠다. 근데 그거 언제까지 또 모아? 아니야, 너무 비효율적이고 그거 할 시간에 이미 다 털리고 이럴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러분들 그냥 열두 발 정도 모아놓고 차근차근 뭐 확인사살 같은 거 써가면서 B모드랑 A모드로 계속 현장 유지하면서 거리 두면서 꺼지면 또 계속 쓰고, 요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영양제 맞아?
진짜 급하면 도끼 던져야지 뭐 어쩌겠어. 하지만 마냥 B모드가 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을 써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또 리뷰 봤는데, 어... 평소 같으면 저는 웬만한 무기들을 좀 쓰면은 웬만하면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기도 하고 좋은 부분을 좀 찾으려고 하는데, 어, 얘는 반반일 것 같아. 그닥 그렇게 뭐 임팩트가 와닿지가 않네. 일단은 단점이 원거리가 안 돼. 샷건이잖아. 중거리 근거리까지 가야 돼. 물론 멀, 멀리서 쓰면은 데미지야 산탄이다 보니까 적게 다니까 근접으로 가야 되는데 그 거리가 굉장히 좀 애매하다. 여기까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